아버님은 언제 봐도 대단하다고요? 부모님 세대에서 열 살 차이라? 아, 근데 우리 아빠는 음 우리 아빠는 본인이 나이가 많으신 것도 있지만 일단 엄마가 나이가 어... 어 <laughs> 엄마가 나이가 많이 어린 편이었기 때문에, 왜냐면 엄마가 스물네 살 때 저를 낳으셨으니까. 예, 이해가 가시나요? 그러니까 엄마가 어렸던 거지 아빠가 나이가 많았다기에는. 아빠는 그냥 결혼 적령기에 결혼한 느낌? 엄마가 좀 일찍 결혼한 거지. 결혼을 이십삼 살에 하시고 스물네 살에 이제 그거 하셨으니까. 완전 청춘을 바치셨다고? 그치. 그래서 우리 엄마가 내가 너 때문에 이걸 못했어 한, 라는 말 할 때마다 뭐? 라고 생각하면서도 그렇겠구나 함, 싶어가지고 아무 말도 못함. 근데 옥시랑 스물네 살 차이면 어머님이 칠, 팔 년생이실 텐데. 응. 근데 우리 엄마는 태어난 연도는 좀 모호해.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시골 사람이신데 그 출생을 제때 신고를 했어야 되는데 제때 신고를 안 해가지고 뭔가 좀 꼬였다고 알고 있거든요? 그러니까 등록을 늦게 했어. 등록을 늦게 했는데 근데 엄마가 뜬금없이 언니랑 오빠랑 죄다 그 학교를 가는 걸 보고 자기도 초등학교가 가고 싶어진 거야. 그래서 초등학교를 일찍 갔어, 본인이. 본인이 일찍 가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초등학교 그냥 뭐 가라 뭐 그러고 보냈는데, 근데 엄마가 초등학교에서 이미 사 학년인가 오 학년인가 할 때쯤에 초등학교 입학 통지서가 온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 입학 통지서가 왔는데 이미 얘는 사, 그 다니고 있잖아, 초등학교를. 곧 있으면 졸업하기 일보 직전이잖아. 그래서 올려치기 했다고 들었어, 나이를. 나이를 그 지금 다니고 있는 학년에 맞게 나이를 감아 올려가지고 재신고를 해서 엄마가 그래서 민증이 수정된 적이 한 번 있어요. 응. 그럼 어째 되는 거냐고요? 그래서 엄마의 정확한 나이를 그 누구도 몰라요. <laughs> 그래서 엄마의 정확한 나이를 그 누구도 몰라요. 어, 엄마는 너무 어릴 때라서 정확히 모르고 외할아버지가 그 민증을 감으셨는데 외할아버지는 돌아가셔서 그 누구도 그걸 알, 알 수가 없어. 알 수가 없어. 어, 엄마 나이 잘 몰라. 그래서 제가 열 살 차이가 아닐 수도 있다고 하는 게 그거예요. 열 살보다 더 많이 차이 날 수도 있음. 추정으로는 열 살이야. 근데 가끔 말하다가 세대 차이 나는 거 보면 열 살보다 더 날 수도 있을 것 같아. 왜냐면 아빠가 봤다고 하는 티비 프로를 엄마가 난 그거 안 봤는데? 이러고 <laughs> 어 <laughs> 엄마가 난 그거 안 봤는데? 그게 뭐임? 이러고 막 아빠가 막 아 그땐 그랬지 하면서 추억팔이를 하면은 엄마가 어 뭐야 그거 완전 박물관에는 나올 법하잖아 막 이러고 막 그런 거 보면은 뭐지? 두 분의 나이 차이가 열 살이 맞나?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긴 함. 아빠 그냥 도둑놈이 아니라고? 좀 그렇긴 해. 괴도 루팡이야, 괴도 루팡.